네, 의료진을 신뢰하라. 야, 요거 상당히 어렵죠. 우리가 귀가 가벼워요. 암 환자가 되시면요, 이거, 이거 몸에 좋다더라. 저 몸에 좋다더라. 어디, 어디가 용하더라. 뭐 이래가지고 찾아가잖아요. 자, 의료진 신뢰하셨습니까?
예, 신뢰해야 됩니다. 예, 신뢰해야 됩니다. 왜냐면 어, 그 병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 제가 오늘도 이제 진료를 오전에 진료를 했는데 위암 진단을 받고 지금 저한테 세 번, 네 번째 병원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병원 가고 저 병원 가고 계속. 그리고 벌써 두 달 지났어요. 예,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주위에서 아, 수술하면 뭐 오히려 뭐, 뭐, 어, 암이 더 퍼지기도 한다, 뭐 이상한 소리들을 하셔가지고 민간요법에 또 이렇게 귀를 기울이는 분도 있고, 또 예를 들면 그 치료하고 나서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때 뭐 몸보신 한다고 무슨 버섯이나 막 이런 것도 뭐 면역력을 높인다고 막 드신 분 있어요. 그래서 간이 나빠지셔가지고 항암제도 못 쓰는 분도 있어요. 전 의사가 하는 대로만, 하라는 대로만 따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 위암 걸렸을 때 제가 사실은 어, 신촌 세브란스 병원 가라고 했는데 이번엔 어디로 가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체력을 길러라. 야, 아니 교수님 안 걸려 보니까 체력이 많이 좀 고갈되시던가요?
고갈되죠. 저는 방사선 치료를 받았는데, 방사선 치료는 여기 국소적으로 쬐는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면 아직도 여기 흉터가 있습니다. 제가 꺼멓게 그 자국이 남아서. 근데 방사선 치료하는 의사는 어, 이거는 뭐 국소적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뭐 체력은 그렇게 안 떨어질 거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이 년 정도 많이 힘들고 쉽게 피곤하고 방사선 치료 받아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겨내려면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삶의 의욕 혹은 병을 이기자고 하는 의욕이 생기려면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체력을 갖는 거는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치료를 앞두고도 그렇고 치료를 한 이후에도 그렇다. 그래서 체력을 올리는 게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체력이라고 하는 건 뭐 역기 드는 게 아니고 제일 좋은 거는 걷는 운동이 좋습니다. 걷는 운동. 그래서 특히 이제 암에 걸려서 뭐 어떤 치료를 하든지 간에 정기적으로 이, 어, 걷는, 어, 이런 운동을 함으로써 정신도 맑아지고 체력도 올라오고 그러죠.
야, 근데 이거는 사실 암 환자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건강하게 어, 사시기 위한 하나의 방법인 것 같고요. 지금 뒤에 나온 원칙들이 다 그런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다른 당뇨나 고혈압으로 걸려가지고 오 년 뒤에 뭐 이렇게 큰 문제 생기고 해서 그런 비율하고 그 비슷해진 겁니다. 그러면 만성 질환으로, 아, 제가 말을 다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교수님께서 <laughs> 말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체?
예, 그 이제 암, 저 이제 저도 이제 암을 걸려봤잖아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요. 그리고 자꾸 이제 불안한 생각, 나쁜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의사, 의사인데도 그런데도 그러면 일반 분들은 더 불안하겠죠. 그러니까 나쁜 쪽, 그러니까 아, 재발되는 거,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아, 이게 뭐 잘못되는 거, 이런 것들이 앞서요. 그러니까 사람이 심리가 위축되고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이 그런데, 그래서 특히 이 암 환자에서 우울증의 빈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극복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그냥 방 안에서 있는데든지 어디 다른 사람하고 접촉하기가 싫어요. 만나기가 싫어. 그러니까 저는 암병원장을 하니까 그 신촌에서 연세 암병원장을 하고 있으니까 회의도 많이 주재하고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는데, 그게 처음에 참 그, 어, 회의 주재하는 것도 자꾸 이제 피하려고 그러고 사람 만나는 걸 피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서는 극복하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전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중요한 건 내가 의료진만 믿고 따라가면 내가 이긴다라고 하는 그 바탕에 가지고 모든 것에 임하면은 어, 훨씬 어, 병을 극복하고 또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우리 암 병원장님이시니까 사실 모범을 보이신 건데 실제로 상당히 좀 하기 힘들죠. 그렇다면 누가 도와야 되겠습니까? 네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변에서 응원, 실제로 응원 많이 받으셨나요?
예. 아, 그럼요. 이제 제일 큰 힘이 되는 거는 역시 가족입니다. 예, 가족이 그래도 어, 내가 어, 지금까지 어, 어, 살아오면서 가장 가깝게 있었던 그 가족들의 말 한마디나 배려가 나한테 힘이 되고 내가 병을 이기는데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어, 또, 또 가까운 친구, 어, 친구, 친지 이런 분들이 병을 알고 있는 분들이 어, 그분을 잠깐 가능한 어, 도와주고 어, 힘을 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그런 역할들을 해주시면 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꼭 암 환자 생기면요, 여러분들이 어, 주변인으로서 꼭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가 제일 사실은 중요합니다. 이거 안 하면 억울한 거거든요. 네, 검진을 주기적으로 하라.
검진을 주기적으로 하면 암이 걸려서 이제 치료를 했다고 해도 결국은 암이 이제 재발의 가능성이 항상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만 오 년을 중요한 시기로 보죠. 만 오 년 지났을 때 재발 없이 건강하시면 이제 완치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 오 년 동안 어, 대개 이제 병원마다 암마다 스케줄이 있어요. 뭐 육 개월마다 오시라든지 뭐 삼 개월마다 오시라든지 그걸 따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또 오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해방되는 게 아닙니다. 아까 증상이 없는 분들, 일반 사람들도 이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검진을 하고 집안에 위암 그, 어, 가족력이 있거나 혹은 뭐 헬리코박터 위염이나 위염이 있었던 분, 이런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검사하시는 게 좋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럼 위암을 한번 걸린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보다, 일반인보다 암이 재발되거나 생길 가능성이 더 높아요. 위암에 걸렸던 사람이 대장암이나 갑상선암, 다른 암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왜 이러냐면 이 사람은 암 유전자에 대한 그런 변화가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소질이 있다. 그러니까 암을 한번 앓은 사람은 오 년 동안 정기적인 검진뿐만 아니고 오 년이 지나서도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우리 교수님이 이제 어, 암 걸리고 난 이제 오 년이 며칠 남았냐면 십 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십 일 지나면 이제 오 년 완치 판정을 받는데 우리 시, 이제 한번 응원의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